지금 이 남한에 있는 이 주사파나 이 공산주의자들을 가만히 보세요. 거짓말이 얼마나 입에 붙어 있는지 몰라요. 양심의 가책도 없어요. 왜 그런 줄 압니까? 예? 소련의 그 공산당을 창설한 레닌이, 예? 그런 말을 했어요. 뭐라고 가르쳤느냐? 예? 거짓말을 창조하지 못하는 자는 위대한 혁명가가 될 수 없다. 거짓말은 클수록 좋다. 예. 거짓말은 혁명을 위한 가장 큰 강력한 수단이며 거짓말을 100번을 하면 참말이 된다. 그러면서 목적은 수단을 정당화한다. 그러니까 거짓말을 얼마든지 해서라도 목적만 달성하면 그게 정당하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혁명을 위해서는 거짓말을 해도 괜찮다. 그리고 하는 말이 민주주의가 망할 때까지 거짓말을 외쳐라. 예? 민주주의가 망할 때까지 민주주의를 외치라는 거예요. 거짓말이 이 민주주의가 망할 때까지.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그 밑에서 그 사상을 받아가지고 나온 사람들, 대통령 후보 가운데 거짓말 뻔뻔하게 하면서도 눈빛 하나 변하지 않는 모습 보세요. 예? 목적은 수단을 정당화한다 그랬으니까, 거짓말은 클수록 좋다고 그랬으니까 이 사람들은 아주 거짓말에 능합니다. 여러분, 거짓에 절대로 속으면 안 됩니다. 이야, 정말 예, 참, 나는 우리나라 여러분 정말 주사파 세력이 완전히 장악해가지고 공산화되는 것을 나는 절대 반대합니다. 절대 반대. 한국교회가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예, 들고 일어나야 돼요. 북한에 가서 여러분 봉숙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북한 땅에 옛날에 3245개 교회가 있었다는데 다 무너지고 교회가 무너지고 봉숙교회, 칠골교회 두 교회밖에 없습니다. 근데 나는 봉숙교회 가서 직접 우리 남측에서 올라간 분들 강영섭 위원장, 북한의 그 성가대원들이라고 참석해서 찬양 부르고 하는 모든 걸 나는 그 예배를 직접 참석을 해봤는데, 여러분 성가대원들이 찬양을 하는데 어떻게 하는 줄 압니까?
조용기 목사님, 그 다음에 김성애 그 사모님 되시는 김성애 총장님이 지었다고는 내 평생 살아온 길, 그 찬양을 찬송을 가운을 입고 하는데요. 우리는 그냥 내 평생 살아온 길 그러죠? 이 찬양대원들은 그게 아니에요. 내 평생 살아온 길. 이야. 그러니까 남측에서 올라간 사람들이 어떤 분은 찔끔찔끔 눈물을 흘리고, 예? 막 그래. 그래 놓고는 나중에 끝난다면은 한 시간씩 사상교육을 받고 집으로 돌려보내고 그런다잖아요. 예? 여러분, 우리 목사님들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